문턱에 발가락. 근데 이거는 이러고 방방 뛰는 게 말이야. 리액션 자체가 다릅니다. 사람이 유인원으로 잠깐 동안 <laughs> 회화함나고요. 안녕히 계세요 새끼들아. 오늘의 콘텐츠는 일상 속의 고통 월드컵. 일상 속에서 모두 한 번씩 겪고라는 고통스러운 순간들, 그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거, 가장 최악을 뽑는 겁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 <laughs> 몸 돌리다가 팔꿈치 막을 때 vs 물진한 상태로 걸어야 할 때, 둘 다 진짜 최악이지. 이 그림이 딱 맞아. 딱 다른 순간 팔찌 이거 저려. <laughs> 팔꿈치 끝으로부터 손끝까지 전기가 찌릿하고 오릅니다. 이거 상당히 빡시거든요. 근데 솔직히 얘기해갖고 물진한 상태로 걷는 게 아프고 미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지속 데미지고 이건 순간 확 들어온 데미지거든요. 아프긴 이게 더 아파요. 문제는 뭐냐면은 물진한 상태로 계속 걸어야 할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이거는 약간 불시에 확 찾아오는 건데, 진짜 뭐 해병대 캠프 아니면 뭐 군 입대 이런 일 아니면은 물진 상태로 걸어야 할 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상이니까 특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준데 스마트폰 때문에 <laughs> 이거는 그냥 네가 스마트폰 중독인 거야. 추우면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되잖아. 손이 얼얼하고 땡땡 부어있으면 동상거릴 것 같고. 근데 핸드폰이 더 차가운 거 알지? 게임 같은 거 돌리면 뜨거운데 금속재로 돼 있어가지고 카톡 같은 거 종종 할 때는 더 차갑잖아. <laughs> 이거 씨발 못 이기지. 수영하다 코에 물 들어갔을 때 코 끝부터 입까지 존나 매워. 눈에 눈물 존내 나. 누가 코에 고춧가루 존나 뿌린 것 같아. 코 존내 찌개. 수영장에서 이제 코로 물 잔뜩 먹고 나오면은 코에 이렇게 헌 느낌 나잖아요. 그 다음날 코감기 걸리는 거 뭔지 알지? 약간 수영장 물도 락스 뿌려져서 더 독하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는 수영장 가갖고 친구들 물 먹일 때 보통 이게 앞으로 먹이잖아요? 저는 뒤에 매달려갖고 뒤로 먹였어요. 왠 줄 알아요? 코로 물 먹으라고. <laughs> 그러면 친구들이 두 배로 고통스러워하거든요. 저는 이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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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다가 다리를 쥐났을 때 까치지. <laughs> 난 자다가 쥐난 적은 없는데. 근데 혼자서 쥐나면 빡치는 게 뭔 줄 알아? 내가 다리까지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 근데 이게 잘 안 펴져. 아! 아! 끝까지 펴야 되는데 이게 안 펴져. 발이 짧아가지고 막 벽에 붙이고 있고. 아 이거 씨발 뭐야 이거. 야 이거 미쳤지? <laughs> 끔찍해. 심지어 지퍼인도 살들이 연한 살들이잖아요. <laughs> 이거 시퍼렇게 피 먹는 거 생각해서 지금. 아 밀대나 넉가라 배에 대고 밀대 벽에 턱에 우리 잼밀 때 많이 하던 거 배에다가 대걸레 이러고 달리다가 묻지마게 퍽 하는 거 바로 그냥 내장 파열되는 느낌. 빙판길. <laughs> 사실 여러분들 빙판길에 넘어진 거는 별로 안 아파요. 쪽팔려갖고 안 아파요. <laughs> 딱 넘어지죠? 우선 주변부터 두리번거려. 어우 씨발 이러고 일어나기 바빠. 하지만 요거는 존내 아프죠. <laughs> 둘 다 최강이네. 레고 미치죠. 밟으면 이거만큼 아픈 게 없어. 레고 만든 사람은 집 바닥에 레고 깔아놓고 존내 밟게 해야 돼. 이렇게 아프게 만들어놨냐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잼민이 때나 밟지, 아니면은 잼민이 키우는 부모님들이나 밟지. 밟아요? 전 집에 레고를 안 들인 지 한 10년이 넘었어요. 밟을 일이 없어요. 인중에 여드름 주기적으로 나요. <laughs> 그리고 딱 이렇게 난 거 있잖아. 딱 입술 위에 저렇게 허옇게 난 거. 짜기도 애매하게 난 거. 지금 입술 움직일 때마다 존내 거슬려. 찌릿찌릿해. 계속 만지게 되고 만지면 또 아파. 또 막상 잘라 그러지? 안 짜진다. 아, 이러는 거야. 그러면은 한 이틀 뒤에 다시 나 있다. 아, 그럼 존내 빡친다고. 저는 인중 여드름 가겠습니다. 이건 일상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슈 공부하다 결국에 이게 존나 아프다고요. 농구할 때 제일 많이 다치는 유형이야. 패스 맞다 손 꺾이고, 운 좋으면 인대 늘어나는 거고, 운 나쁘면 뼈 부러지고 뼈에 금 가고. 잘 놀고 있다가 야 패스! 이러면 따! 이러는 순간 그냥 무릎을 몰려고 존나 쪽팔려. 이게 퉁퉁 붓죠. 그리고 머리카락 지퍼나 모자 나중에 잡았대. <laughs> 옷 같은 거 벗다가 지퍼가 꼈는데 아! 하고 뜯겨. 머리가 내가 뜯겨 있어. 아, 이거 존나 아프거든요. 근데 문턱에 발가락 이거는 잠깐 아! 하고 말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어어어어어 아! 이러고 방방 뛰는 게 말이야. 리액션 자체가 다릅니다. 사람이 유인원으로 잠깐 동안 <laughs> 회화함나고요. 이거 가겠습니다. 밥 먹다가 입안이나 혀 깨물 <gasps> 약간 좀 딱딱한 거랑 쫄깃쫄깃한 거 먹다가 혀 오독 씹으면 진짜 뒤질 것 같아 진짜. 소리도 안 나 이거 진짜. 이런단 말이야. 그리고 약간 볼이 안쪽으로 부을 때가 있어요. 근데 그날 밥 같은 거 먹지? 진짜 계속 씹어. 존나 아파 진짜. 무거운 물건 발등에 떨어졌어. 아, 이거 핸드폰 하다가 핸드폰을 딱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본능적으로 맨발로 받아친 거야. 핸드폰 깨지지 말라고. <laughs> 발등 이렇게 있으면은 모서리 이렇게 딱 떨어진 거야. 아, 뒤지는 줄 알았어 진짜로. 발이 깨지는 줄 알았어. 근데 이제 발목 접질렸어. 깔창 끼면 안 돼 씨발. 이래서 굽 높은 운동화. 내가 또 고딩 때 이만큼 되는 운동화 신고서는 내가 농구했거든요. 발목 나가는 줄 알았어요. 발목이 힘이 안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쪽팔려요. 이게 또 발목이 꺾이면은 그냥 꺾여서 엥 이러고 넘어지는 게 아니고 <laughs> 이런단 말이야. 뭔지 알지? 이러고 돌아와 오뚜기처럼. 발등에 떨어뜨리는 것도 아프겠지만은 전 이게 좀 더 일상에서 많이 겪어본 것 같네요. 책 넘기다 종이에 손 베었을 때, 오우! 어우, 진짜 제일 진짜 애매하게 기분 나빠. 처음에 상처 난 것 같지 않아. 그냥 뭔가 따끔해. 그 상처를 보는 순간 그때부터 존나 아파. 손 씻을 때 뒤져요 이거 진짜. 근데 여러분들 손에 가시 박혔을 때 이거는 일단 존나 신경 쓰여. 안 빠지고 빼는 건 더 아파. 핀셋으로 막 살 파내고 빼야 돼, 빼야 되잖아. 그리고 계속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 크죠. 나 손 괴사하면 어떡하지? <laughs> 이거 뭐 가시 안 빠지면 어떡하지? <laughs> 그렇기 때문에 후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릿속에 여드름 그렇기 때문에 진짜 완전 기습이잖아. 아! 약간 빨갛게 익고 있는 거, 그게 레전드거든요. 진짜 눈물이 쏙 나 진짜. 이거는 얼마나 뜨거운지 뭐 뜨거운 걸 맨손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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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찬물에 씌워 그냥 바로 아 이러고 찬물에 계속 담그고 있는데 찬물에 담그고 있으면 시원해. 이쯤 괜찮겠지 이러고 찬물에 빼고 물 닦는 순간 존나 아파. <laughs> 그런 식으로 반복이죠. 누워서 스마트폰 보다가 잘 닦았을 때 이것도 이게 안경 쓴 사람 콧등에 맞아봐야 되거든요. 아니면 팍 찍어봐야지. 아우 이게 존나 아파. 기분 나빠. 내가 한 거라 누구한테 뭘 할 수도 없어. 그리고 약간 좀 초라해요. 나 혼자서 야밤에 불 끄고 확 이러고 있는 게 너무 초라해요. 하지만 금방 회복하고 다시 이 자세로 핸드폰 보죠. 이거? 이거는 중증이지. 이거는 입원해야지. 아스팔트 살이 진짜 갈려나가거든. 특히 여름에. 여름철 뜨겁게 익은 아스팔트 뒤져요 진짜로. 이거 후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전! 머릿속 여드름 vs 문턱의 새끼발가락. 일단 둘 다 존나 겪기 싫어. 신체 제일 위쪽 끝과 신체 제일 아래쪽 끝이거든요. 제일 말단 중에 말단이에요. 말단이 제일 아픈 거 알죠, 님들? 저는 새끼발가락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찌하고 발톱이 깨진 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고통을 못 잊어요. 발톱이 빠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둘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랭킹 한번 보자, 랭킹. 야, 이거는 진짜 아플 것 같긴 해. 내가 한 게 2등이네. 사람 생각하고 비슷비슷해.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조심하시고 다치지 말고 안전하게 생활하세요. 유바.
하나, 둘, 셋!